자, 안녕. 자, 두 번째 강의 문장에서의 이제 서술어입니다. 그러니까 주어와 서술어 이거 하나하나를 이렇게 오래 설명할 줄 몰랐는데 아까 공부한 거 다 기억나니 이해되니? 자, 갑니다. 서술어 가요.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바빠. 왜냐면 문장 성분, 문장의 구조, 문장에 짜임하고 싶거든 지금. 혼문장, 겹문장. 그게 진짜인데 가기 위한 기초 수업이라고 보면 돼. 우리 의문론 할 때 뭐 배웠어? 의문론에서 의문의 변동이 진짜인데 그 전에 의문 체계 배우잖아. 그러니까 문장의 구조가 진짜인데 그 앞에 문장 성분 배우는 거야. 그래서 갑니다. 주어를 풀이하는 말 맞습니까? 네. 주어의 동작은 뭐죠? 동사. 상태 형질은 뭐죠? 형용사를 나타내는 문장 성분이 당연히 서술어. 뭐 서술어. 그러니까 서술하면 왜 쉬워 우리는? 문장이 맨 뒤에 있는 거예요. 하면 또 서술어잖아 우리가. 자, 그럼 여기서는 뭐가 서술어예요? 얘가 서술어고 얘가 서술어고 얘가 서술어인 거죠. 또 물어본다. 어찌하나 동사 형용사. 어떠하다는? 잘한다. 좋습니다. 서술어 형태는 동사와 형용사와 체언에다가 서술격 조사 같은 세 가지의 서술어 형태가 있습니다. 달린다, 의젓하다, 범인이다. 그 다음. 자, 그러면 서술어를 알려줄 때 이런 용어가 이제 막 엄청나게 어려운 거예요. 이런 거. 활용형, 본용언, 보조용언, 서술절. 이게 서술어의 형태라는 거죠. 그러면 자, 좀 어려운 말인데 좀 들어보세요. 이 용언의 활용형이란 말이 빨간색 같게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자, 이게 뭐냐면 용언의 활용형 갑니다. 자, 용언이 뭐죠? 용언이? 용언이 뭐죠? 동사와 형용사. 자, 요거 되게 어려운 말이니까 기억하세요. 용언의 활용형이 계속 미안하다 계속 얘기해. 지금 몰라도 돼. 품사론 지나온 사람이니 아는 건데 나중에 다시 돌아갈 겁니다. 돌아갈 거예요. 자, 용언은 동사, 형용사, 용언이라고 하지요. 활용형 뒤에 무슨 단어가 있다고 했어 내가? 용언의 활용이 뭐죠? 활용은? 용언은 동사, 형용사야. 그럼 활용은 뭐예요? 활용은 어간 플러스 어미를 활용이라고 그래요. 앞으로 이제 문법 용어 중에 활용 나오면 0.1초에 뭘 떠올 거예요? 어간어미, 어간어미 이렇게. 용언이라고 나오면 0.1초 만에 뭘 떠올릴 거예요? 동사, 형용사 이렇게. 체언이라고 하면 뭐가 떠올라야 돼요? 명사, 대명사, 수사 이렇게.
그러면 활용형 형태잖아요. 형태를 아까 뭐라고 했죠? 형태라는 단어는 모양이죠. 어간어미 모양이 나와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용언의 활용형 뒤에 뭐가 있을까? 어미가 붙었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용언의 연결형 뒤에 무슨 단어 있어? 어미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명사형 어미, 관형사형 어미가 생략된 겁니다. 근데 이걸 왜 이 아까운 시간에 설명했을까요? 지금 고1, 고2, 고3 때까지 나오는 용어고 고3들도 요 용어를 헷갈려해요. 재수생들도. 그래서 그러니 봐봐. 산이 높고니까 얘가 뭐예요? 높이 어간이고 고가 어미고 용언의 연결형 어미 고가 있어서 근데 이 높고가 결국 높고가 뭐라는 거야? 이렇게 만들어진 서술어입니다. 아, 당연하지 뭐. 얘 서술어지. 얘도 서술어죠. 그 다음 눈이 와서도 뭐야 이것도? 와서니까. 근데 얘는 좀 어려운 거다 얘들아. 연결형 어미가 있어서 서술어인데 이거는 이 높고의 이 연결형 어미는 뭘로 연결된 거야 이거는? 대등적 연결형 어미 고가 붙어서 서술어가 돼. 자, 이 용어를 다음에 또 설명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 모를 수 있는데 막 마구마구 그냥 생각나는 거 써주는 거예요. 이 서는 무슨 어미니? 연결어미인데 얘는 종속적 연결. 근데 이건 문법 용어라 당연히 모르는 게 맞아. 너희는 일상어를 아는 거지 문법 용어를 모르는 거야. 하지만 지금 이런 생각을 하면 돼요. 아, 내가 문법적으로 저 용어를 의미를 떠올려야 되는 거구나. 그 뭐가 좋다? 고1, 고2, 고3 내내 나오는구나. 이렇게. 어쨌든 그래서 와서가 이렇게 된 서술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한글은 배우기 쉽다니까 뭐야? 얘도 용언이고 얘도 서술어, 얘도 서술어인 거예요. 범인 임, 이건 명사절로 된 어미인 거고, 우는 관형사 어미가 붙은 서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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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술어. 그래서 얘도 서술어, 얘도 서술어, 얘도 서술어. 아니, 관형어인데. 얘는 울다라는 뜻인 거예요. 울다라는 뜻. 서술어는 얘다. 얘다. 얘가 서술어예요. 야, 우는 소리 하면 얘는 관형어잖아. 얘는 관형어야. 아름다운도 관형어야 원래는 이것도. 요 뒤에가 서술어야. 자, 본용언, 보조용언, 본용언, 보조용언 혹은 서술절. 서술절은 이거 써라. SSV, SSV. 얘가 서술어라는 뜻인 거예요. SSV 얘가 서술어인 거예요.
그 다음 자, 또 가볼게요. 요거 별표 친다 얘들아. 서술어의 자릿수 별표. 요거는 어마무시하게 자주 나오는 문법 용어니까 자, 서술어 들어갑니다. 이 서술절 선이 왜 넘어가냐면 이거 얘기하면 또 1시간 가거든. 나중에 다시 얘기할게요. 그냥 서술어 다 보면 돼. 자, 서술어의 자릿수도 별표 치는 게 이것도 너희 고1 뭐 모의고사라든지 문법에 자주 나오니까. 자, 서술어의 자릿수는 뭐냐면 서술어가 맨 뒤에 있는 서술어가 앞으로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 시작. 서술어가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 시작. 서술어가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를 서술어의 자릿수. 그러면 온다라는 서술어는 얘가 자기 자신을 빼고 얘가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 몇 개예요? 첫눈이 온다. 얘 하나 필요하죠. 그러면 이 온다라는, 야, 온다의 기본형이 뭐니? 오다. 그렇지. 얘는 몇 자리 서술어입니까? 한 자리라는 뜻인 거예요. 뭐만 필요합니까? 주어만 필요합니다라는 뜻인 거죠. 좋다라는 서술어는 그 앞에 몇 개가 필요합니까? 한 개. 그럼 뭐라는 거예요? 한 개 서술어죠. 됐나요? 그러면 불렀다는 몇 자리인 거예요? 왜죠? 진호가 노래를 빼면 돼, 안 돼? 근데 빼도 된다? 진호가 불렀다? 하도 느낌이 되지만 약간 좀 느낌이 싸하죠? 완전한 문장이 아니죠? 질문이 나오잖아. 진호가 불렀다? 뭐를? 질문이 나오니까 완전한 게 아니죠. 질문이 안 나올 만한 기본 골격이 뭐냐가 그래서 두 자리가 되는 거예요. 되었다는 몇 자리입니까? 두 자리죠. 그 중에 경찰이가 보어라는 거 맞나요? 이가고 되다 아니다 앞에 있는 건 보어. 시작. 얘가 주어고 얘가 보어입니다. 되다 아니다니까. 몇 자리, 얘는 몇 자리 서술어? 두 자리 서술어예요. 이게 서술어하면 제일 많이 나온 용어가 이 자릿수란다. 그 다음 닮았다. 얘는 몇 자리 서술어니? 왜 두 자리야? 누가 누구와 닮았다지요. 그래서 얘는 두 자리예요. 다닌다는 왜 두 자리야? 동생은 어디에 다닌다? 두 자리예요. 그럼 얘는 뭐가 필요해? 근데 아까 내가 얘기했던 기억나니? 이 부사어는 주성분이야, 부속성분이야?
원래는
원래는 부속성분인데 지금은 이 문장에서 필수가 돼, 안 돼? 되니까 이 아버지와를 뭐라고 그래? 필수적 부사어라고 하는 거죠.
다니다도 유치원에도 부사어인데 지금 뭐가 된 거예요? 필수가 된 거죠. 그래서 두 자리 서술어예요. 자, 세 자리 간다. 우리 주었다는 몇 개 필요하니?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주었다가 필요하죠. 그러면 1, 2, 3이라 몇 자리 서술어야 이것도? 세 자리 서술어. 삼다는 그녀는 심청을 수양딸로 삼다. 몇 자리? 세 자리. 넣었다는 나는 가방에 학급비를 넣었다. 몇 자리? 세 자리. 그러면 주다, 삼다, 넣다는 몇 자리 서술어예요? 세 자리 서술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필수적 부사가 뭐니? 필수적 부사어 얘는 필수적 부사어죠. 그래서 세 자리 서술어다가 이게 서술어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서술의 이게 뭐라고요? 자, 릿, 수 문법이에요. 좀 더 어려운 거 얘기해 줄까 얘들아? 아 싫어. 네 말이 맞지. 자, 간다. 조금 더 어려운 게 뭐냐면 서술의 성격인데 자동사랑 형용사가 오면은 주로 한 자리가 많아요. 자동사는 목적어 필요 없으니까. 좋다는 형용사죠. 이때는 한 자리가 많아요. 두 번째, 타동사는 항상 뭐가 필요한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몇 자리겠어, 얘는? 일단은 두 자리 이상이겠죠. 그 다음, 요거를 뭐라고 하게요? 이렇게 된 걸. 이렇게 된 걸 뭐라고 할게요, 이거를? 요 꺽쇠 있죠, 꺽쇠. 이렇게 박스 꺽쇠. 요거를 문, 형, 정, 보라고 그래요. 뭐라고요? 문형정보라고 그래요. 문장의 형태의 정보를 알려준다. 시작. 문장 형태의 정보. 즉, 이가 있다라는 건 이 문장의 형태를 얘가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럼 봐라. 요 꺽쇠하고 이 하나밖에 없지. 그럼 얘는 몇 자리 서술하는 건 이게? 한 자리일까 두 자리일까? 두 자리죠. 왜 두 자리일까요? 무조건 주어는 이 안에 포함되지 않아요. 주어가 없는 문장 있어 없어? 그럼 서술어가 주어가 필요로 없는 서술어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면 서술어의 자릿수에 기본 디폴트적으로 뭐는 있어야 돼? 주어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여긴 주어가 없는 거예요. 주어 다음에 얘까지니까 주어 포함 두 자리라는 거 알 수 있는. 여기가 이해되니? 그러면 요거 몇 자리라는 거예요? 두 자리. 얘는요? 두 자리. 얘는 몇 자리라는 거야? 얘는 세 자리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방금 얘기했던 이거 뭐라고 했죠? 이거를? 문형 정보. 그러면 이렇게 됐다는 건 이 문장은 무슨 문장이 있다는 거야? 주어 다음에 뭐가 있다는 거니? 에게가 있고 그 다음에 을이 있고 목적어가 있고 그 다음에 서술어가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야, 지금 내가 이거 고3이랑 재수생들한테 가르친 내용 하고 있는 거란다. 고3 재수생들도 여기서 여기까지 배워요. 그래서 지금 이해를 못하고 까먹어도 돼요. 다음에 또 나올 거니까. 해줘 알겠어? 여기 있잖아. 용언이 서술어를 쓸 때 주어 이외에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을, 요 용어를 뭐라고 한다고? 요거를 뭐라고 한다고? 문형 정보를 알려주는 문장 부호입니다. 이게 아까 문장부호 뭐 있었어? 마침표, 쉼표 있었잖아. 얘도 문장부호예요. 근데 문형 정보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문장부호입니다. 필수적 부사어. 문장을 구성하는 데 필요한 부사어지요. 그런데 생략될 경우 뭐다? 문장이 불안이다. 생략될 경우. 없으면 약간 좀 꺼림칙하다라는 뜻인 거예요. 이게. 이게 서술어의 자리수고. 자, 여기까지만 갈게. 뿅. 아이고, 뿅. 그리고 이게 영상이 좀 있는 게 낫잖아. 그래서 얼굴 좀 이게 카메라에 카메라. 이 마이크고. 나 지금 유튜브 중계하고 있는 중이에요. 중계는 안 하고 녹화 중인데 지금 방송 중이에요. 선생님, 저도 얼굴 나오고 싶어요. 그러면 얘기하세요. 이걸 돌리면 돼요. 나도 안 찍어. 나도 안 찍어. 가끔 눈 감고 있다. 전국에 생중계. 아, 나 구독자 2,000명 넘어. 아씨, 언제 2만 명 되니? 나 가끔 7만 명? 존경스러워요. 또 몇 명 유튜브 있어? 있는 사람? 야, 자기 유튜브 하나 있어야지. 빵명이야? 나 2,500명이에요. 거의 20만 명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요. 미미누는 몇만 명이야? 100만 명이야? 야, 내가 미미미누를 데려오면 너희 올래? 한번 데려올까 생각 중인데, 아, 비싸더라고. 섭외할 수는 있어요. 근데 가격을 알아보니까 아, 너무 비싸. 데려오면 좀 좋겠지. 사인 받고 하면 안 좋아? 내가 할게 그냥. 아이. 그래. 자, 다양한 자리수가, 자, 근데 멈추다는 몇 자리라는 거니? 한 자리일 수도 있고 두 자리일 수 있다. 달라지. 이거 좀 더 심화된 내용이죠. 그러니까 야, 멈추다 몇 자리야 그러면 시계가 멈추다. 어? 더 필요한 거 없는데? 한 자리. 그런데 그는 기계를 멈추다 하면 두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뜻인 거죠. 만들다도 몇 자리? 기본 두 자리. 이거는 세 자리일 수 있다. 그리고 뭐야? 문맥에 따라 달라요 라는 뜻인 거죠. 여기까지가 서술어 개념입니다. 됐나요? 자, 여기까지 마칠 테니까 인출하시고, 인출이 만약에 안 되면 보고 적어도 돼요. 어쨌든 꺼내라. 꺼내라 하고 쉽니다.